타로는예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요. 잘 지내셨나요? 벌써 2022년 새해가 시작됐어요. 새해에는 걱정 근심 다 내려놓고 호랑이 기운 으쌰 받아서 좋은 일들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건강이 최우선이니까요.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분명 이번 해에는 행복으로 가득 찰 거라고 믿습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참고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은 호랑이 기운을 불러온답니다. 으쓱! 상대방을 생각하면서 가장 끌리는 카드를 선택해주세요. 번호 공개합니다. 좌측부터 5번, 2번, 4번, 3번, 1번 해당 번호로 이동하겠습니다. 1번 시작할게요. 재회 그 남자의 속마음 시작합니다. 1번님들의 남자는 감정적으로 힘들고 지치고 괴롭지만 그 마음을 덜어내고 강인하게 열정적으로 나아가려는 중인 것 같아요. 과거와 현재, 미래를 살피며 이 힘든 상황을 이겨나가보자 라고 힘차고 희망차게 노력은 하나 언제 터질지도 모르겠고 눈빛에 확신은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재회에 대한 생각은 어떠한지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신은 무엇이든 해낼 힘이 있고 지금의 문제들은 크게 보면 다 이겨낼 수 있는 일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요. 지금은 무언가 변화가 없지만 결단을 내릴 칼은 쥐어져 있고 언제든 달려갈 생각을 하고 있다 라고도 보여지는데요. 무거운 생각들이 현실이 되어 순수한 마음으로 다시 1번님들에 대한 열정이 생길 때쯤에는 자신의 상황이나 감정을 다 비우지는 못했어도 다시 1번님들을 향해 발걸음을 돌릴 수도 있겠다 라고 보여지는데요. 그렇다면 나에게 가장 하고 싶은 말이 뭐냐? 그 사람 마음을 대표하는 딱 한 장의 카드, 바로 아이리스라는 꽃이며 무지개와 메시지라는 상징을 담고 있고, 비가 오면 무지개를 찾고 날이 어두워지면 별을 찾으라 라는 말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우리 1번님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내가 지금 이 힘겨운 상황에서 극복하고 희망을 보고 싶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어둠이 찾아올 때에는 나의 별인 당신에게 가겠다 라는 말을 전하고 싶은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1번님들 너무 걱정 마시고 염려 마시고 원하는 바 모두 성취하는 한 해 되시기를 바라면서 마치도록 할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재회, 그 남자의 속마음 시작합니다. 우리 2번님의 남자분은 상처, 아픔을 지고 새롭게 미래를 향해 가려고는 하는데 쉽게 마음이 뜨지도 않을 뿐더러 자꾸만 2번님들의 상태를 확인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현실을 직시해야 된다고 생각하면서도 회피하고 싶어하는 상태로 보이는데, 그렇다면 재회에 대한 생각은 어떠한지 함께 보도록 할게요. 내 사람에 대한 소유욕, 찜꽁빵꽁 도장 찍고 데리고 다니고 싶고 표식해놓고 싶고 품에 꽉 껴안고 행복을 함께 누리고 싶은 그런 마음인 걸로 보이는데요. 과연 그럴 수 있을까 고민하는 것 같아요. 우리 2번님의 아름다운 모습 속에 날카로운 모습이 자신을 향할 수도 있다고 느끼는 것 같은데요. 그 사람 마음을 대표하는 카드로는 단 한 장의 카드를 뽑았을 때 초롱꽃이 나왔어요. 이 카드는 감사를 뜻하는 카드로, 감사는 우리의 과거를 이해시키고 오늘의 평화를 가져오며 내일의 꿈을 만든다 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데요. 이 남자분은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이 또는 함께 할 시간이 따뜻하고 변치 않길 바라며 감사하다 전하고 싶은 것 같아요.
우리 2번님들도 이 감사를 전해받은 만큼 더욱더 축복 속에 모든 것들을 누리시는 한 해 되시길 바랄게요. 우리 2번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재회, 그 남자의 속마음 시작할게요. 3번님의 상대방은 생각 속에 빠져있어 보이는데요. 마음속에서 저울질하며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 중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자신의 마음처럼 진행하기엔 나중에 무척 안 좋은 일이 생기면 어떡하나 라는 고민도 보이고요. 균형을 잘 잡고 갈지 확실하게 정리를 해야 될지 고민 중인 이 사람은 3번님과의 재회에 대해서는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신의 생각으로는 현명한 판단을 내려서 서로 균형 있고 자유롭게 만남을 이어가길 바라는 것 같은데요. 예기치 못한 상황이 전개되었다고 해도 자신의 생각대로 전개될 수 있다는 힘도 보여지고 있어요. 그만한 이유가 있다고 말을 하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 남자는 도대체 어떤 말을 하고 싶은 걸까? 그 남자의 마음을 대표하는 단 한 장의 카드, 바로 수국이 나왔습니다. 이해에 대한 감사를 상징하는 이 카드는 서로를 용서하기 전에 우리는 서로를 이해해야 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아마도 이 사람은 서로를 이해하고 용서하여 만남을 다시 이어가길 바라는 것 같아요. 선택의 키는 여러분께 있습니다. 어떤 선택이 되었든 여러분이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풍성한 지혜가 넘치길 함께 기도하며 우리 2번님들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재회, 그 남자의 속마음 시작합니다. 4번님의 상대방은 아무 근심 없이 덧없는 사랑을 하고 싶은 걸로 보이는데요. 이 관계가 끝나면 죽음과도 같지만 새로 피어날 희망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다 갖고 있지만 내가 가겠다.
라고도 보여지고요. 재회에 대한 마음은 그러면 어떠할까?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신의 독특함과 재능을 살려 기회를 잡아볼 생각인 것 같은데요. 이런저런 방법을 구상 중인 것 같아요. 자신을 드러내서 마음을 돌릴지, 감정을 채워줄지, 다른 방법으로 소식을 전하고 메시지를 전할지에 대한 생각들 속에 결론은 함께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큰 것 같은데요. 그대를 누구보다 사랑합니다 라는 동백꽃의 꽃말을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것 같아요. 함께 운명을 만들어가고 싶다는 그 남자의 마음이 우리 4번님 마음에 잘 전달돼요. 재회 여부를 떠나서 우리 4번님들이 평안하시기를 바랄게요. 우리 4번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022년 진실한 사랑 속에 행복하시기를 기도할게요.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재회, 그 남자의 속마음 시작합니다. 우리 5번님의 남자분은 메시지를 계속 확인을 해보는 건지 아니면 보면서도 안 보는 척을 하거든요. 이게 사진이 됐는지 SNS가 됐는지는 몰라도 참 희한해요. 자기 것에 대한 집착과 소유욕은 있는데 마음먹으면 해야 된다라는 강한 마음도 있거든요. 근데 글쎄요, 이번에는 선택을 내리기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이 상황을 계속 지켜는 보지만 누구 하나 다치지 않길 바라는데, 그러면 재회에 대한 마음은 어떠한지 보도록 할게요. 마음은 놓지 못하겠다. 우리는 빨간 실로 이어진 운명의 상대일까? 아니면 이 감정의 욕망일까? 지치고 힘들어서 일에 몰두하고 더욱 열심히 지내고는 있지만 이제는 우리가 다시 만나서 꿈꾸던 모습으로 행복할지 모르겠대요. 내가 들고 있는 이 칼자루, 내가 받은 이 상처, 이 칼날이 당신을 향해 들 때가 있지는 않을까, 이런 생각도 보이는데요. 재회의 생각은 있지만 확신이 없어 보이는 이 남자분은 가장 여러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뭘까? 단 한 장의 카드로 보았을 때 옐로우 로즈가 나왔어요. 변하지 않는 사랑을 상징하는 이 카드는 결과가 어떻든 내 마음속에 당신은 나의 정원이다 라고 말을 하고 싶은 것 같아요. 이 꽃으로 보아 우리 5번님들은 밝은 모습이 아주 매력적일 것 같은데요. 2022년 우리 5번님들의 삶이 기쁨으로 가득하시길 기도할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